안녕하십니까, 진도포커스입니다. 불공정 부패공화국 비상식적인 현장을 소개해 올립니다. 이 도로변 말씀인데요. 이 도로변에 해마다 풀베기 사업한다고 수천만 원씩 들여서 이 풀과의 전쟁을 합니다. 한쪽에서는 풀베기 사업을 하면서 혈세를 낭비를 하고, 또 한쪽에서는 이렇게 도로변에 꽃 이걸 심어서 혈세를 낭비하고 있습니다. 꽃과 풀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꽃이 피는 것과 꽃이 안 피는 것 차이입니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꽃을 심었을 때 이 꽃이 넘어지면서 도로에 침범합니다. 그리고 풀이 자라면은 풀이 또 도로에 침범하기 때문에 그것을 잘라내는 것이 풀베기 사업인데, 사실 풀이라고 하는 것은 이 도로에 침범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 흰 선까지는 넘어오지 않아요. 그냥 여기에서 있습니다. 이렇게 풀 자라도 크게 침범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풀은 베려고 혈안이 되어서 혈세 투입해서 풀을 베고, 그리고 또 그 자리에다가 꽃을 심어요. 이렇게. 그러면 도대체 무엇이 옳은 것입니까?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다름의 문제입니까? 이렇게 꽃이 넘어지면서 도로에 침범하는 게 더 많습니까? 아니면 풀이 더 침범하겠습니까? 이렇게 이중성을 띠고 있으면서 한쪽에서는 풀베기 사업으로 혈세 낭비, 한쪽에서는 꽃을 심으면서 혈세 낭비, 이런 것을 하고 있으니 참 정말 어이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꽃 보기 좋습니까? 운전할 때 이런 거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렇게 빨간색을 띠고 있는 이 나무, 이것은 보통 관엽식물이라고 부르죠. 일반 이렇게 녹색인 풀과는 좀 다른, 이런 나무와도 좀 다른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도대체 우리에게 어떤 이득을 주죠? 저기도 보시면 뭐 꽃과 풀이 구분이 되십니까? 꽃인지 나무인지, 이게 다 문제는 국민의 혈세, 세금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시들면 엄청 또 흉해져요. 그러면 이거 다 뽑아내야 됩니다. 그런데 뽑는데 인력 낭비, 심는데 인력 낭비, 여기에 거름 주고 물 주고 가꾸고, 이거 뭐 하는 짓입니까? 지금 농작물 이거 지금 아시죠? 농촌에 인력이 없어서 그 인력을 들여오지 않으면, 그러니까 외국인이 아니면은 농사도 지을 수 없는 그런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직면해 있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당연시, 그러니까 이것은 상시 앞으로 미래도 쭉 계속 반복되는 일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쓸데없는 데다가 혈세를 낭비하고 인력을 낭비해서야 되겠습니까? 이 가로수 법을 제가 잘은 모릅니다만 한번 찾아보십시오. 왼쪽과 오른쪽이 같아야 됩니다. 그런데 왼쪽은 저런 무궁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런 후박나무인가요? 그리고 제가 늘상 말하지만 이렇게 구분도로의 이 안쪽에는 이런 나무를 식재하면 안 된다. 재차 강조드립니다. 이렇게 되면 전방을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왜 전방 주시 의무를 둡니까? 그리고 왜 안전거리를 둡니까? 전방에 어떤 상황이 있으면 즉시 멈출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법 규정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렇게 해버리면 저 차량 이렇게 앞에 전방을 저대로 주시할 수가 없습니다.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앞에 어떤 사태가 발생했을 때, 사고가 나서 정차해 있는 차량이 있거나 아니면 보행자가 있을 때 과연 제대로 정차하거나 피할 수 있겠습니까? 진짜 완전히 개판이다, 한마디로. 말해 못하겠습니까? 부패공화국에서 이렇게 말해도 제 입만 아프고, 또 이거 영상 보면서 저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도 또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아주 몰상식한 인간이 아닌 이상이야 저를 비판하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가죠. 공감 능력 떨어지는 사람들, 그리고 잘못된 것을 지적해도 그것을 인정할지 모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절대 개선이 되지 않겠죠. 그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현실적으로 이런 부패공화국 범죄자 천국이 되었을 것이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것이 대한민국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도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상고야 마을, 이 마을명 표지판이라고 해서 이게 마을명이 원래 광고물 관리법상 명백하게 이거 옥외 광고물입니다. 그런데 광고물 법을 무시하고 그 법령 해설집이라고 만들었는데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이 시설물 명칭은요, 시설물 보호 관리를 위하여 설치하는 시설명이지 이렇게 자기 마을을 홍보하기 위해서 쓰는 이런 그러니까 시설물 보호 관리의 목적이 없는 단순한 명칭은 이게 배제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진도군은 이게 시설물 명칭이라고 하면서 그 법령 해설집의 시설 명칭, 그러니까 마을명은 적용 배제 대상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마을 명칭 보통 조그맣게 되어 있는 그런 것은 제가 이해하겠어요. 근데 이것은 높이 좀 보십시오. 높이가 벌써 높고 규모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단순히 이것은 이게 마을이고 어떻게 시설물이 될 수가 있습니까?
시설물 보호 관리를 위하여 설치하는 경우에 한해서 적용배제 대상은 비영리 목적에 다음에 광고물이라 명시가 되어 있는데, 거기에 보면 관혼상제, 종교, 정치, 노동 이런 게 써 있습니다. 학교 행사 이런 걸로 제한적으로 되어 있는데, 시설물 보호 그 제한 기간은 30일 이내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또 근데 시설물 보호는 30일 초과해도 된다는, 그러니까 예외 조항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시설물 보호에서 30일 이상 할 수 있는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시설물 보호 관리를 위하여 설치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30일 이상 해도 된다는 것은 30일을 초과해도 된다는 것이지 무기한 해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고 법제처 법령 해석인가요? 거기에 나옵니다, 이미. 그런데 이렇게 세워놓고 뻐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뭐라고 써있냐 그러면 이건 마을명도 아니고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조명식 발광 도로교통 안전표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도로교통 표지가 아닙니다. 이렇게 마을명을 표시하는데 이 LED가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이게 수백만 원이 됩니다. 이 수백만 원짜리 마을명 표지판을 242개 마을 다 하면 얼마입니까, 돈이? 그리고 또 이게 한쪽은 발광 LED를 사용했고, 그리고 반대편은 그냥 반사 시트를 사용했어요. 이렇게 반사 시트를 사용하게 되면 훨씬 더 저렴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LED 이걸 사용하면서 태양광으로 하는 저걸 설치하면서 가격이 엄청나게 뛰었고, 지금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 보십시오. 이거 누가 들이받은 것 같아요, 차가. 그리고 안전제일 이거 뭐 저거 띠 하나 둘러놨는데 지금 곧 넘어지기 직전입니다. 이거 바닥에 앙카 박아 그렇게 해놓으면 이게 튼튼하게 버티겠습니까? 이 앙카 이게 지렛대 원리에 의해서 이 하중 밑에 있는 부분이 약하고 위에가 넓기 때문에 이거 바람 불면 넘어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요. 이렇게 하는 거 잘못된 겁니다. 무튼 설치도 개판이고, 이 설치 목적이나 그리고 5개 광고법 위반한 것, 그리고 이런 것들 다 총체적으로 문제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완전히 개판이고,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한쪽에서는 도로변 풀베기 사업으로 혈세 낭비, 그리고 한쪽에서는 꽃 심기로 혈세 낭비, 이렇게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똑같은 식물이에요, 풀이나 꽃이나. 그리고 풀도 꽃이 핍니다. 저렇게 이렇게 꽃 피죠? 혈세 낭비 현장, 비상식적인 현장에서 진도포커스 김성훈이었습니다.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